알리익스프레스 미니PC 메가프로모션 특가. 여러분, 지갑이 얇아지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아니죠. 오늘은 오히려 두꺼워질 시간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 GMKtec K8 플러스 미니PC. 할인가 251.30달러에서 각종 할인코드와 코인 할인을 더하니 무려 201.79달러. 이 가격에 AMD R7 8845HS, 라데온 780M, DDR5 5600MHz까지 성능이 미쳤습니다. Oculink 포트까지 달려있으니 이쯤 되면 미니PC가 아니라 미니몬스터 아닐까요? 두 번째는 GMKtec 인텔 N100 미니PC 3 8기가 16기가 램에 PCI SSD, 와이파이 6, BT 5.2까지 챙기고도 68.79달러. 이 가격이면 커피 두 잔 덜 마시고 PC 한 대 더 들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FIREBAT AK2 Plus. 인텔 N150, 16기가 램, 512기가 SSD, 게이밍까지 노리는 미니PC가 80.55달러라니 이건 거의 게이밍 입문 세트죠. 네 번째, GMKtec G3 플러스 NUCBOX. 인텔 12세대 N150, 윈도우 11 프로, 와이파이 6까지 갖춘 데스크탑이 75.49달러. 이쯤 되면 이 가격 실화냐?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다섯 번째, SOYO M4 Plus 미니PC. 8기가 16기가 램, 256기가 512기가 SSD, 인텔 트윈 레이크 N150 윈도우 11 프로까지 77.17달러. 집, 사무실, 심지어 게임방까지 점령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2025 GenMachine Ren4000. AMD 라이젠 7 4700U, DDR4 64기가까지 지원하는데 80.89달러. 이 정도면 가성비의 끝판왕이라는 별명도 모자랍니다. 일곱 번째, GMKtec M5 플러스 라이젠 7 5825U. 윈도우 11 프로, dual 채널 NVMe SSD, 와이파이 6, BT 5.2까지 풀옵션인데 125.1달러. 이 가격에 사무실, 집, 게임용까지 다 커버하니 이걸 왜 안 사? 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GMKtec K6 R7 7840HS dual fan, 썬더볼트 4.0, 라데온 780M, 윈도우 11 프로까지 full spec인데 179.48달러. 이 가격이면 미니PC계의 끝판왕 자격 충분합니다. 여러분, 미니PC 하나 사면 집의 공간이 넓어지고 전기세는 줄고 심지어 기분까지 좋아지는 일석삼조의 효과. 이 정도면 미니PC를 사면 인생이 바뀐다는 말, 농담이 아니라 진담입니다. 할인코드 챙기고 결제수단 잘 고르면 이 세상에 이런 가격, 이런 성능, 이런 혜택이 또 있을까요? 미니PC 고민하는 순간 이미 늦었습니다. 지금 바로 장바구니에 담으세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